안녕하세요. 성남 복정동에 있는 씨씨아이에스 크로마 국제기독학교의 정효제 목사입니다. 어떻게 배우느냐에 따라서 사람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희 세대만 해도 어릴 때 삼강오륜을 배웠고 초등학교를 졸업할 때 개근상으로 명심보감 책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유교적인 가치관에 의한 행동을 하도록 교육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어른과 아이 사이에는 서열이 있어서 어른에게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고 말대꾸를 하여서도 안 되며 말씀을 거역해서도 안 되었습니다. 밥을 먹으면서 말을 하여서는 안 된다고 배웠고 한 번 말한 것은 반드시 지키라고 배웠습니다. 말을 많이 하면 가볍다고 했고 변화하기를 두려워하였습니다. 이렇게 생활했던 것을 생각해 보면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 세계와는 거리가 너무 멀어서 외계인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폭넓은 사고력을 가지도록 교육해야 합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으로 존재하던 질서에 대해서 의문을 갖지 않고 순종하다 보면 사고력이 매우 제한됩니다. 제한된 사고력으로는 새로운 것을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시키는 일만 고분고분하는 사람으로 키워내고 싶지 않으시다면 말씀입니다. 이렇게 교육하는 것은 손실이 막대합니다. 어떠한 의욕도 없고 책임을 회피하며 무사안일하기 위해서 머리를 쓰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들을 기성세대라고 부르면서도 우리의 아이들도 이와 같이 되기를 바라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학교에도 여러 나라에서 온 선생님들이 있고 또 여러 가지 경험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모여서 강의를 합니다. 그만큼 각자가 가지고 있는 특성이 달라서 어떤 분은 매우 소극적으로 일을 하는가 하면 또 어떤 분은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하고 또 펼쳐나가면서 종횡무진으로 활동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생각을 하지 않고 주어진 일에만 맞추고 있는 선생님들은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에만 집중한 나머지 다른 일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하지만 폭넓게 생각하고 활동하시는 분들은 학생의 장래까지 걱정하면서 그의 발달 과정을 지켜보게 됩니다. 그리고 학교의 행정에도 매우 적극적으로 참여하여서 이끌어가는 그런 오피니언 리더들이 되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들은 이스라엘의 교육 방식을 통해 모든 학생들에게 열린 사고를 심어주기 위하여서 노력합니다. 그리고 자신감을 심어주는 교육을 하여서 어떤 판단을 하더라도 본인이 생각하는 것이 맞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도록 교육합니다. 내가 이 이야기를 해서 틀리면 어떻게 하나, 또 창피해서 어떻게 하나 하는 걱정을 없애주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위대한 과학적인 발견은 정해진 룰에 의한 실험을 할 때에 발견된 것이 아닙니다. 정해진 대로만 실험했다면은 천팔백구십오 년에 렌트겐이 X선을 발견하지 못하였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실수를 두려워하면서 조심만 하는 학생으로는 결코 이루어낼 수 없는 결과이기에 자녀들을 교육할 때 두려워하지 말고 본인의 의사를 뚜렷하게 드러내어 말할 뿐더러 적극적으로 책임도 지게 하는 습관을 길러서 폭넓은 사고를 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해 줘야만 합니다. 이를 이스라엘에서는 큰 머리 만들기라고 표현을 합니다. 작은 머리를 굴려서 자기 살 길만 찾는 것이 아니라 폭넓은 사고를 하게 하기 위한 방법인 셈입니다. 저는 복정동에 있는 씨씨아이에스 크로마 국제기독학교의 정효제 목사입니다.